네, 저희 네 명 같이 있긴 했는데요.
네. 어.
근데 저희가 저희 둘이 같이 지금 같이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우리 명이 범인 아니에요, 그러면은?
와, 재영이 잘하네.
아니 진짜로 저는 짬프 형이랑 떨어진 적이 없. 짬프 형 계속 제 옆에서 같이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형 말 좀 해봐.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지금 형 옆에서 계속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왜 그걸 안 쳐줘?
막 경준이랑 나랑 세 명이서 있었는데.
아니 진짜 농담 안 하고 같이 전 억울하잖아요. <laughs> 저 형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경준.
아, 다들 직업 한 번씩 말해보시죠, 한번. 에?
직업 가면 뒤지지.
네?
뭐 뒤지는 게 뭐가 뭐가 있어요?
어? 어?
뭐야?
뭐야?
최재용이 죽었는데?
이거
나가.
찾고 있었는데 통로 어, 어디였더라? 여기 식당에서 가고 있었는데 재용이 시체가 보였어.
근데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우리 우리명
광해구
우리명 파티오리 걸리셨어요. 파티오리.
어?
파티오리 걸리셨어요.
내가?
폭탄마 있어요. 폭탄마 폭탄마.
아, 우리 명 목소리구나.
뭐야? 승재 바로 누구 누름?
나?
아니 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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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나 김춘보. 강상원이지. 우리 우리 다 모여 있었잖아.
상원이
저 저 저 얘기할 게 있는데 저 더지가 제 몸 비비고 나서 쟤한테 폭탄이 들어왔거든요.
어?
나 너 안 비볐는데?
둘이 둘이 그거구나. 비엘이요?
아니 이거 강상원이지 무조건. 우리 다 모여 있었잖아.
모여 있었지. 조금 어설펐다.
씨발.
어 씨발 뭐야? 뭐 터지지 않았니? 지금 터진 소리 났잖아.
그러니까 <laughs> 폭탄 벙 하는 소리 났는데.
어, 뭐 터진 소리 났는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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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뭐야 뭐야.
이거 심정관인 것 같은데.
누구 말이야 이거?
심정관인 것 같지.
아니, 정관이가 누구한테 옮긴 거.
자.
어?
자, 죽은 거 심정관이고 안 보였던 거는 라옹이니까 라옹이고 일단 한 명은.
아니야, 저거 정관이 지금 옮긴 게 아니라 전 전판에 옮겨진 게 막판 지금 끝나고 터진 거 아니야? 논의 끝나고?
그러면은 그러면
그게 그렇게 돼?
그러니까.
아니, 내 말 들어봐. 나 지금 들어봐 들어봐. 나 지금 폭탄이 가지고 있거든 내가.
어?
근데 내가 나랑 가장 가까이 붙어있던 사람이 나랑 가장 가까이 붙어있던 사람이 우리명이야. 진짜 몰아가려는 게 아니라 우리명밖에 없었어. 나 딱 붙어.
나는 솔직히 그 중에서 폭탄만 있을까봐 최대한 멀리 있었거든?
전 우리명 담그겠습니다.
씨발 씨발 그렇게 아기로 해? 나도 너 찍어.
아니
아기 아기 아기가 아니라.
걔 뭐야 디코방 안 들어온다고 나왔을 때 얼마 저 사, 저 사람 자를지 말지 고민하고 맨날 그랬을 거 아니야 이 씨발.
아니, 아기가 아니라 형이 폭탄 줬잖아. 형이 형이 폭탄 줬잖아요.
나, 나 이 터져. 나 이거 받아줘야 돼. 누구야? 누가 좀 받아줘.
근데 저거 진짜 터져? 아니 근데 터지면 딴 사람이 죽잖아.
아,
내가 보여줄 때.
폭탄 받아줘. 폭탄 받아줘 제발. 나 터져 터져 새끼야 터져.
어 저거 진짜 터질 걸 터지 터진 소리 들렸어.
어?
<laughs> 터진 소리 들렸는데.
아 저렇게 터지는구나. 사...
야 씨발.
뭐야 뭐야
너
야
누구 죽인 거야?
넘겼냐?
더지 더지 터져.
뭐야?
아 씨.
예. 마지막에
승재한테 존나 도망가고 있는데 개새끼가 야 니가 죽고 내가 썰었어야 됐어 경중이를. <laughs>
나는 하지 그랬어 그럼.
아니 근데 말했으면 들어줬을 거야? 나 같으면 안 들어줬을 것 같은데? <laughs>
내 킬존에 들어오면 죽입니다. 내 킬존에 들어오면 죽입니다.
아 네가 오면 어떻게 미친놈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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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어, 어.
나
무료 무료 공치요. <laughs>
무량공처, 무량웅나.
쟤 폭탄 들고 있어.
지랄.
왜, 왜, 왜?
아니
아, 이거 수류탄 때문에? 가슴팍에 있는 수류탄 때문에?
이거는 섬광탄입니다.
잠깐 이거 지금 없는.
어?
잠깐 이거 폭탄 이거 어떻게 넘기는데 이거 포기. 아니 이거 폭탄 이거 어떻게 넘기는데 이거 폭탄 어떻게 넘기는데?
경중아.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경중아. 아 웃기네.
<laughs> 우리 형.
아 진짜 존나.
아 개웃기네 그냥.
최재훈, 아 최재훈 씨발 근데 나한테 씨발 넘기노. 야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
아니 형이 아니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농담 안 하고 형밖에 없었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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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잘.
넘길 사람이 옆에 째깍째깍거리는데 넘길 사람이 바로 옆에 형밖에
아,
아이 기.
없었어가지고.
개웃기네, 진짜.
야, 너 뭐야 너 뭐야. 아 오지마. 어어어어 어, 어.
이거 내가 식당 옆에서 발견했는데 솔직히 승지 형인지는 모르겠는데 승지 형이 위에서 나타나긴 했음.
나 아님.
복도 복도 그러니까 지금 복도 왼쪽 복도 웃는 거 보니까 이거 짬프 형이다. 짬프 형 죽이자. 이거 더지 형이다.
사실 우리 다 건너뛰기 눌렀을 거야.
나 죽으면 더지 형임. 나 죽으면 이거 이, 이거 지금 더지 형이랑 이거 짬프 형이다. 지금 딱 지금 티가 남 이거.
에?
아
에?
이 봐봐 이거 나 죽으면 이거 더지 형이랑 짬프 형이랑 했지. 내 분명히 말했다. 내 분명히 말했다. 내 분명히 말했다. 이거 이거 더지 형이랑 짬프 형이다. 내 분명히 말했다 이거.
중립이 한 명 있는 거 아니야?
중립 두 명 있지. 내 생각에 지금
어딨어 얘?
어?
뭐, 뭐야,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 저거
뭐고?
<laughs>
뭐고 이거?
죽은 강상원이 죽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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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죽었노?
죽은 강상원이 산, 한승재를 죽였다.
아니 니 니는 니는 딱 봐도 씨발놈아 나 죽이러 오는 거였잖아 그냥.
짬뽕이 선포했죠.
<laughs> 아니에요. 저 전도사.
전도사가 뭐야 근데?
근데 저도 전도사가 뭔지를 몰라가지고 뭐 어떻게
전도사는 처음 들어보는데. 아.
진짜 얼탱이가 없이 뒤진다 한승재.
전도 전도사가 뭐야,
내 분명히 탐정이라 그랬지? 내 분명히 탐정이라 그랬지?
진짜 뭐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laughs> 못 있겠어 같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인코스 인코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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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럼 죽더라 야. 나도 아까 그러다 뒤졌거든.
뭐야?
누구 누구야?
그 일단 아니 일단은 그 전기 고치는 배전반 앞에서 죽어 있었고요.
일단 짬뿌.
그리고 저 뭐야 상 상원 작가 상원 작가가 노래 부르고 있는 게 엘렐렐레 노래 부르고 있다고 내가 들었어 옆에서.
승재야, 연못 난 연못에 있었고 시체는 지금 불 끄는 데 있잖아. 내가 어떻게 죽여 이 새끼야. <laughs> 내가 거기까지 갈 수가 없는데.
너가 연못에 있었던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어?
아니 나, 미션을, 미션으로
나 한승재인 것 같아.
아니 나 씨발 불 켜고 있었다니까. 알리바이가 있어 나는.
아니,
애초에 먼저 가 있을 수가 없어 나는.
아니 아니 근데 웃긴 게 그 우리 명이 위에서 내려오고 내가 그 서쪽 로, 로비에서 가고 있었는데 세영이 안 보였음. 어떻게 불 끄러 가고 있음?
진짜 개족 같다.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아니 나 연못에 연못에 있었다니까 나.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이거 왜 아무도 안 고치노? 어 고생했다 고생했다이.
아 예, 제가 제가 아 진짜 이게
아 고생했다. 아.
<laughs>
아니 나 연못에서 걸어오고 있는데 나래.
오케이.
그러니까 게임을 이상하게 씨발.
근데 이거
아니 네가 이상. 아니 나 진짜 연못에 있었어.
아니 연못에 있고 나발이고 알리바이가 없는데 저거 찍어야지.
나 나 너 나 너 안 찍었다.
최재형 삼 킬.
한승재인 것 같아.
아니 나 씨발 불 켜고.
여보세요?
어 예 예.
아,
아 예 예 예.
계십니까?
말 좀만 길게 한번 해보실래요?
예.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심주원이고요. 저는 대구 사람이고 지금 가산동에 살고 있습니다.
정, 저 정확하네요.
아 예 됐습니다.
주원이 형 지금
씨발 깜짝. 아 씨발 깜짝이야. 어이 어이 어이
다 죽이겠다는 거 아니야?
아 씨발.
존나 씨 내려가게 다 튀어나오노. 왜 이렇게 아무도 없냐? 퀘스트는 안 깨는 거야 다들?
개새끼.
다들 가 어디 가요?
일로 와.
제가 죽였고요. 아니 승재가 불러서 직업 뭐냐고 물어봤는데 펠리컨이라 해서 썰었습니다. 전 보안관이고.
너는 너는 주체가 없어?
아 이게 승재랑 세 명이서 이제 연합을 모으려고 모았는데.
너 뭐-
그냥 시키면 죽여버리고.
아니, 너 뭐 사냥개야?
<laughs> 시키면.
야, 주원이 형이 물어봤는데 그걸 안 알려주고 죽이면 어떡하냐.
아니 펠리컨이라잖아.
아니, 너 뭐-
정관 씨가 보안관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원이 형을 썰었는데, 네, 주원이 형을 썰었는데 정관 씨가 안 죽었다는 거는
네, 제가- 제가 네.
응.
주원이
주원이 형님이 이제 오리 아니면은 그거
주원이 첫판이다.
맞아.
아니 저 제가
그런데 그런
나쁜 새끼야.
너무하네.
아니 이게 아니라 펠리컨이라 소리 듣자마자 너무 무서워서 그냥 손에 가슴이.
아유 아유.
진짜 진짜 쓰레기 같은 새끼네.
아니,
아, 실망이 크다.
먹힐 것 같아. 어 이거 근데 다 저 찍은 거 아니죠? 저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어, 누구 죽었어?
왜?
아, 개봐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제가 보는 앞에서 서로 찌르더니 둘 다 죽었어요.
그게 뭐가
병신들인가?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건데?
이거 그 한 명 자경단 자경단.
그거야. 어, 자경단이 잘못 찍은 거야.
자경단.
아니야, 보안관이지, 보, 보안관.
아 그래?
자경단은 그 리스크가 없어요.
어, 자경단은 찌르면 끝나 그냥.
아니 그러니까 더지가 따라다니고 정관이가 어어 내 킬존으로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하더니 갑자기 엑 소리 나더니 둘 다 죽.
개웃기네.
저 저건 그냥 친구 친구끼리 <laughs> 찔러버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미친놈들.
어?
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누가 투표 다 뜨네.
이거 뭐야?
야, 빨간색. 승재형.
뭐야?
아,
<laughs>